평상시부터 5단계로 구분하여 근무자를 편성하여 운영 중에 있습니다. 휴일, 야간 및 휴일에도 당직자를 지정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수방관리 집중 대상 지역으로 창우동, 덕풍천 일대, 취락지구 일대를 위험 요소를 도출하여 예방대책으로는 현장 내부 배수로 정비 및 맨홀 정비, 가배수로 시공, 현장 순찰 및 점검을 강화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하남시의회 김승용 의원입니다. 저 현황 문제점 및 대책이 있어서 지금 학교 쪽에 이 주변에 많은데 신평 여기 신장고등학교, 신평초등학교, 신평중학교 등 학교가 많이 있는데 이 공사로 인해 가지고 학생들이 피해를 많이 앞으로 입을 거라고 예상되고 수업에 지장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여기에 대한 대책은 어떤 대책을 할 것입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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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이 돼 있고, 이제 공사 시기도 지난번에 이제 여기 고등학교 쪽에서 학부모님들 오시고 해서 회의를 해서 저희 공사 시기도 초중고는 방학 기간을 이용해서 학교 주변에는 공사하는 걸로 이제 협의를 좀 마쳤고요. 고등학교 측은 이제 방학이 없어서 가능하면은 고등학교 측은 빨리 좀 해달라 그래서 저희가 지금 요 부분은 그 학생들이 그 시험 마친 기간, 그러니까 그 대입 시험을 마친 그 기간을 이용해서 잠깐 쉬는 기간에서 학교 주변은 공사하는 걸로 설명을 드리고 계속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근데 그것과 관련해서는요.
예.
그 11m 가설 뭐 방지망과 관련해서는 호주의 요구나 이런 부분들이 8m로 이제 하향 조정을 하는 것과 관련해서 그러면 그런 어떤 여러 가지 먼지라든지 이제 방진 시설이 11m가 필요한데 8m 정도만 한다면 그런 부분 전문가의 의견에 의해서 된 거 아니에요.
예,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예.
근데 이제 민원성으로 주민이 요구한다고 했을 때 그거를 8m로 낮췄을 경우에는 그럼 그 사이에 이제 방진 시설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는다는 것에 대한 또 다른 대안은 있는지.
그 부분은 이제 방진 개념이 아니고 이제 방음입니다. 그 소음 때문에 이제 그렇게 높이 산정이 됐는데 그 부분은 저희가 임의로 결정하는 게 환경청하고 협의가 필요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이제 강력하게 요구를 하면 그 주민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환경법에 의해서 12m가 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지역 환경청하고 저희가 이제 이 해당 당사자들이 원하지 않으니까 강력히 요구를 한다 해서 그 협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저희 임의대로 변경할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지난번에도 그 사정도 알고 저희가 계속 미팅을 합니다. 지금 학교에도 몇 번 찾아뵙고 했는데 또 네.
예, 지금 이제 뭐 계속 반복되는 얘기긴 한데 물론 도시개발공사에서 해주는 부분은 아니고 시공사에서 해야 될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이 지금 제가 알기로는 저도 몇 번 학교 측하고 시공사랑 도시개발공사랑 몇 번 얘기를 한 거고 제가 또 자료를 또 갖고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제가 한 2, 3일 전에도 검토로 하는 걸로 지금 말씀하신 게 안 된다라고 딱 뭐 말씀하신 부분이지만 이거는 저희가 듣기에도 사실 학교 측에서 뭐 세 군데 학교지만 고등학교는 여러 가지 환경이 조성이 돼야지만 입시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뭐 홍미라 의원님도 얘기를 하셨지만 12m에서 8m 그 절감되는 부분을 전기세로 이제 5개월 부분 해달라는 부분이었는데 이제 계속 안 된다는 얘기인데 우리 지금 설명하시는 분께서 다시 한번 잘 알아보시고 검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지금 그게 다시 검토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알겠습니다.
지나다니면서 보면 펜스 쳐가지고 저희 참 제가 늘 그 서울시 지나가다 보면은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게 공사장인지 사실 뭔지도 분간할 수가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잘 해놓거든요.
예.
근데 그거를 애시당초 그 공사 발주하기 전에 미리 다 그렇게 계약 체결을 한다 하더라고.
예, 반영이 다 돼 있습니다, 공사.
근데 우리 하남시도 이제 앞으로 좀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 좀 한번 연구를 하셔가지고 좀 도시 미관이 저해되지 않도록.
예, 이 부분은 적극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처음부터 그랬잖아요. 처음부터 여길 가라. 너네들 정 사업을 하고 싶으면 이쪽으로 가는 거지. 아니었었어요. 그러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는 다 이해는 된단 말이에요.
예, 해줬어요.
거기서 지금 LH에서는 어떻게 할 생각이에요?
LH에서 이제 지금 바꾸질 못하고 있는 거예요. LH에서는 아직 결정은 못했는데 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요. 기존의 토지 이용 계획을 바꿀 수는 없다 이런 입장인데 우리는 그걸 바꿔서 해주지 않으면 절대 수용 못한다 이런 의견을 계속 보내고 있어요.
그렇죠. 구체적으로 도시개발 상황을 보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죠.
신평리는 저도 주민들하고 많이 사귀는데 저기 저 파란 지붕 하나하고 뒤에 새로 진 집. 그 두 집은 저 옮겨 쳐달래요. 자기네 저 동각 거기가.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 동네에 이렇게 숲길이 있어요. 거기가 이게 깊어. 그러니까 자기네가 나중에 메꾸려면 오는 거니까 이거 한 김에 거기까지 싹 메꿔달라서 그 나머지는 싹 메꿔달라는 거예요.
저 차 두 대 있는 빨간 벽돌, 그 빨간 벽돌 경계 있지 않습니까?
거기까지. 예.
조금 보이나 회색하고 그 높이로 내어.
그렇게 해주기로 이제 해서 설계 변경해가지고.
공법이었습니다. 그러면 공사를 하기 위해서는 좀 장애가 되기 때문에 요걸 갖다가 버팀대를 갖다가 뒤로다가 earth anchor tie-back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걸 earth anchor 공법을 채택을 해서 뒤로 다 찌르는 거라서 내부 공간이 확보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공기가 조금 줄어들고, 그래도 조금 이제 내부에서 공사를 하면서 병행공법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쪽 A 구간을 공사, 특별하게 만약에 건물이 없는 상태의 합벽 상태가 아니었으면은 혹시 뭐 지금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흙막의 안정성이라든지 재해라든지 이런 거에 염려가 되지만은 현재 구조체가 조금 지하 2층 돼 있고 1층도 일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 대해서는 충분히 조금 더 안전하지 않겠나. 뭐 제가 이렇게 감히 말씀을 좀 드리면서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다만 지하로 다 내려가는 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저희가 현장에서도 매일매일 이렇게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7월 달에 아마 될 겁니다. 위치가 지금 대충 여기인데 요 도면을 보시면 더 정확할 거예요. 승인이 돼서 내려오면은 이제 도면이 이제 완전히 오픈이 되겠지만 지금 요걸 참고를 하시면 돼요. 요 분홍색 있죠? 요 부분이 여름시설 위치입니다. 그래서 당초의 면적보다 1,500평 정도가 줄었어요.
어?
그랬더니 이제
아니.
철근
응.
그러다 보니까
이물 다 얼로 빼는 거야?
이게 이제 이 바닥에 지금도 떨어진 거고
어? 아니 여기서 이물 다 얼로 빼냐고.
배수로하고 매트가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물이 내려오고 절로 가니까 저기가 넘치지.
정사에서.
기능을 원래 하게끔 빼져 있는데 가스가 얼마나 저거 아니야 저거?
이게
저 옆에.
이거 아니 한번 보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열리는 건지.
이거 못 만져, 못 만져.
아니.
올라가서 열으면 어떡해.
아니 이거는 이게 올라오지도 않았어.
이거 함부로 못 열어.
아니.
열었다가 빠져.
네? 근데 이거를 공사를 이거를 다시 갖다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못 쳐. 이게 세게 나오면서. 얘도 이게 너무 이거 그냥 본다니까? 이게 저걸 넘어져서 그냥 뭘 안 이게 여기가 그냥 이게 내 반대편.